네, 반갑습니다. 윤지희입니다. 아, 예, 오늘 어, 미세먼지도 거친 어, 맑고 밝은 봄날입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죠? <laughs> 행복을 강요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아침에 이렇게 햇살 속에서 출근을 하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하더라고요. 아, 이렇게 갈수록 나이가 들어갈수록 행복한 느낌이 많아져서 <laughs> 좀 아, 아, 큰일이다 이런 걱정도 좀 되기는 한데요. 어, 그 이전에 그 어떤 우리 운동을 시작했던 때보다도 정말 어, 그냥 기분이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어, 보통 운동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 비장한 각오, 결연한 의지 막 이런 걸 이렇게 갖게 되는데, 이번에는 물론 뭐 그런 그 의지나 이런 것을 안 갖는 것이 아니고 어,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세상과 우주가 우리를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구나 <laughs> 아, 이런 생각이, 예, 네, 우주라는 말 안 쓰겠습니다. <laughs> 예. 그 이제 저희가 그 생각을 했던 것이 지난 한 사 년 전에 진작에 에, 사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, 이 대학 서열화 되어 있는 어, 이 대학 체제를 반드시 이 고쳐야 한다. 이 문제의식을 저희들이 이, 이 단체를 출범할 때부터 가지고 있어서 어, 출범하고 어느 정도 체계가 갖춘 이, 어, 갖춰진 이후에 그 문제를 저희가 붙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삼십 회의 토론회를 매주 육 개월 동안 저희들이 진행을 했어요. 어, 한번, 아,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정말 그때 머리가 터질 것 같았고요. 어, 죽을 똥 살 똥 그 육 개월을 지나고 그리고서도 또 모자라서 한 십 회 정도의 토론회를 또 덧붙이면서 저희가 아, 안을 만들었습니다. 결국 만들어서 혁신대학 백플랜이라고 이름을 붙였고, 또 그것을 에, 강원도, 어, 아, 경기도 어, 김상곤 교육감이 또 혁신대학이라는 말을 또 쓰니까, 아, 저희들이 좀 그렇게 계속 같이 쓰면 혼용이 돼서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 좋은 대학 백플랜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. 전국의 지방 공청회를 다니고 그랬는데도 어인 일인지 사람들이 호응이 그렇게 없는 거예요. 더구나 정말 그 모든 일에 이렇게 열성적으로 나서주시는 우리 회원들조차도 이렇게 관심이 뜨악하고 예, 그, 어, 이 운동이 뜨지를 않아서, 아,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것을 또 다른 운동들이 또 막 그 있었기 때문에 어, 더 이상 그 유지를 하지 못하고 저희들이 이제 안고만 있었습니다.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, 이것을 분명히 풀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그, 어, 부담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.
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정말 김성수 선생님이 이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그 문제를 풀어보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어 저희가 아니 <laughs> 에, 전공도 아닌 수학 선생님이 뭘 안다고 하면서 <laughs> 저희들이 의아심을 가지고 의구심의 눈초리로 이렇게 어, 살펴보았는데 어, 이분의 진정성이 너무나 크고 어, 그 열정이 큰 것을 저희들이 확인을 했기에 에, 에, 한번 해보시라고 어, 하면서 이렇게 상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상근하신 지 이제 만 일 년 만에 에, 우리가 그동안에 정말 한 사십여 회 토론회를 통해서 거쳤던 그, 어, 내용들을 고스란히 이, 담아오면서도 또 관점은 전혀 다르게 이렇게 접근해서 정말 이제 대학 입학 보장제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 수많은 이, 어, 그 질문들이 이렇게 나오게 하고 관심을 이렇게 물게 하는 방식으로 김성수 선생님이 이렇게, 에, 오늘 이제 발표를 이제 하실 겁니다. 아, 아까 우리 그 등대지기 일기에 참여하셨던 오랜 그 등대, 에, 그 저 조상이라고 볼 수 있는 최성수 선생님이 오늘 오셨는데요. 어, <laughs> 최성수 선생님이 오늘, 에, 아침에 말씀을 하시기를 어, 그동안에 했던 십 년간 저희하고 같이 그 역사를 같이 해오셨는데 어떤 것보다도 이 기대가 너무나 크고 관심이 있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. 어, 대학 아이를 대학에 그, 어, 두 아이를 지금 이렇게 다 치러본 경험이 있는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예, 대학 입시에 정말 그 유치원 때부터 관심 있는 우리 대한민국 학부모들이 이 대학 입학 보장제에 관심은 정말 뜨거울 거라고 저희들은 확신하고요. 오늘 비록, 어, 조촐한 자리이지만 전혀 정말 일 퍼센트도 걱정이 안 되고요. 이 운동은 반드시 성-, 성사된다. 김성수 선생님이 나타나신 것 말고도 저희에게는 또 다른 정말 좋은, 어, 기후가 바로 그 누가 아, 대통령이 탄핵이 돼가지고 이 선거가 이 육 개월 이상 앞당겨지리라고 누가 예상을 하-, 했겠습니까? 예상하신 분 한 분 계시죠? 전남대 김상봉 교수님이시라고요. <laughs> 저희 단체에 오셔가지고, 어, 작년에, 작년 사월에 <laughs> 오셔가지고 내년 봄에 반드시 탄핵된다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저희들이 저분이 좀 뭔가 <laughs> 아, 아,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돈 만 원을 내자고 <laughs> 내기를 했는데 저희, 저희 단체 상근자들만큼은 만 원을 보내드려야 합니다. <laughs> 보내드리려고 아, 송인수 선생님께서 전화를 해서 계좌번호 알려달라고. 근데 그분이 점잖으신 체면에 차마 계좌는 알려드리지는 않았지만 저희들은 이 다음 만날 때 저희들이 고스란히 만 원씩을 모아서 삼십만 원을 반드시 드리고 싶습니다.
기꺼운 마음으로 에, 드릴 수 있겠죠? 예. 그래서 <laughs> 예, 삼천포로 빠졌는데요. 예, 저희 예, 오늘 시작으로 해서 저희 이, 이, 이 운동이 정말 출범하기도 전에 예, 대선 후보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아직 어떤 후보도 이것을 공약으로 채택하지는 않았어요. 그러나 아직 시간이 예, 두 달이라는 시간이 저희에게 남아있고 그래서 어, 이후에도 어, 저희 법제화까지 반드시 성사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어, 자신하고요. 오늘 그 내용을 저희들이 좀, 어, 조금 더 꼼꼼하게 보면서 또 그 희망의 마음들을 더욱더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